네, 투혼 토스전 갈게요. 상대는 베일에 쌓인 바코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 외국인이야? 3승 옆에인데 외국인 느낌인데요? 뭐야. 펄레이터 12? 뭐죠 이건? 당황스러운데? 펄레이터 이렇게 낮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페루 이런데 아니야? 독일? 독일산 프로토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투혼 토스전 강의 갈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펄레이터가 12네요. 일단 미네랄 이렇게 해주시고, 너 사우스 코리아라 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번에는 뭘 보여드릴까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 약간 2011년도 build 한번 보여드릴게요. 2011년도, 2010년도? 제가 중3 고1 때 쓰던 build거든요. 약간 커리지 build라 해서 이게 토스들이 커리지 build라 불렀거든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커리지 매치에서 많이 쓴다 해가지고 약간 옛날 생각하면서 옛날 build 한번 보여드릴게요. 2011년도 build. 바로 원팩 원스타거든요. 일단은 시작은 11배럭 11가스로 시작하고, 오, 가스 32초에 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정찰은 13대 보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 build는 생더블이든 뭐든 일단 원팩 원스타로 시작해요. 원팩 원스타. 그리고 FD로 한다는 게 좀 특징이기도 한데 상황 봐서 선벌처 할지 FD 할지 결정할게요. 어우. 아이, 저거 때문에 lag 먹었네, 씨. 정찰 이렇게 빨라. 아, 이런 build 바꿔야겠는데. 아, 아쉽게 또 build 하나 쓰려고 하니까 또 원서치를 당했네요. 근데 괜찮아요. 이 build는, 아, 이거 반응이 느려가지고 SCV가 안돼. marine 찍어서 일단 내쫓아 볼게요. 이거 맞짱 떠. 가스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진 않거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제발 선질러만 아니길 바라면서. 자, 이러면서 16 서플 지어주고 가스는 두 마리씩 채취하세요. 빨리 가. 나가 임마. marine 또 찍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한 마리 채취하는 거 보여주고 빠지면 세 마리 채취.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zealot 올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zealot이 올 것 같은데. 일단 marine 좀 미리 마중 나가볼게요. zealot 오나 안 오나. Zealot 안 오네요? 안 오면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자, 이러면 설마 대각 서치 아니지? 자, 이러면서 factory 완성되면 바로 starport. Marine은 꾸준하게 뽑으세요. 뭐 vulture 왜 찍어? 3마리 이렇게 세워놓고 대기. 이러고 서플 또 뚫어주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을 안 찍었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dragoon이 3분 20초에 나와? 좀 이상한데? 뭐야. 아, pylon. 이거 빼세요, 얘는. 이러고 FD 인척할 거예요. FD.
부속 건물 완성.
탱크 하나 찍어주고 mine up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눌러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 대기. 서플 완성되면 marine은 5개까지는 찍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괜찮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면 맞짱 떠주고 starport 달아주고. 이거는 결과적으로 vulture로 이득 보는 build이기 때문에 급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솔직히 앞마당 정찰이 안 되긴 했어도 이 탱크로 압박 나가면서 맞춤형 플레이 가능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압박도 압박이지만 이 결국엔 vulture drop이에요. 이거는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퉁 nice. 사업이 되나 안 되나 봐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면서 앞마당에 일꾼 하나 보내놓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이러고 vulture speed up도 미리 찍으세요. 그냥 괜찮아요.
연구 완료.
약간 커리지 build 2010년 11년도 build거든요. 3dragoon이면 좀 4dragoon 빡센데? 잠깐만요. 2게이트일 가능성도 있네요. Mine만 깔고 빠지세요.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이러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12시로. 자, 정면 압박하는 척하면서 vulture 집어 넣을 거예요. 이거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이러면서 command 올려주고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약간 정면 압박하는 척 한 번만.
지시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여기 신경 쓸 때 사업이 안 됐네.
듣고 있습니다. 지시 바랍니다.
옵저 벌써 완성됐어? 자, probe 털어주고. 아, 반응 왜 이렇게 느려? 아, 반응이 왜 이렇게 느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잡힐 게 아닌데. 앞마당이 없네. 빼야 돼요, 빼야 돼, 빼야 돼요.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시즈 모드 해가지고 막아야겠네요 지금은. 근데 dragoon이 못 떠나게끔 또 가야 돼요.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어쨌든 build가 너무 노후됐는데 토스가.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 또 vulture 가서 견제. Mine으로 시간 벌어주고, mine으로 시간 언덕 탱크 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상대 two gate 로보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mine 딱 한번 깔아줘서 대박 한번 노리고. 그렇지. 잠깐만. 근데 끝나겠는데? 잠깐만요. 이거 언덕 위에 올라오면 안 돼요. 잠깐만요. 킹값만.
연구 완료.
좋됐다. 잠깐만. 변수 생겼는데? 아, 하필 two gate 로보를 했네요, 이 친구가. 반응이 왜 이렇게 느려? 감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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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싸. 예, 감싸면 돼요. 감싸, 감싸. 감싸서 막으면 지금 제가 좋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robe 터져서. 옛날 build 썼으면은 쉐, 어? 좀 짜식이 말이야. 탱크 나와. 그렇지. 아, 부대 이정이 안 바뀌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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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변수인데? 잠깐만. 잠깐만. 이건 좀 변수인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Mine 유도하는 거 귀엽네. 아, 반응이 너무 느려. 잠깐만. 반응이 너무 느려, 이거 인간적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못 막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막나? 아씨. siege mode를 풀지 말걸 그랬나? 아, 못 막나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막았다. 아, lag 때문에 컨트롤이 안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 언덕 탱크만 해놓으면 돼요. 괜찮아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렇게.
덤부가 뭐야? 나 영어 몰라. 아니, lag 때문에 컨트롤이 안 되잖아. 이거 막는 건데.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Drop 체력 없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또 vulture drop 하면서 맞춤형 플레이 갈게요. 상대도 지금 앞마당이 있기 때문에 마인 대박 안 터졌으면 제가 졌을 수도 있겠네요.
목표 위치는?
지금은 약간 dropship으로 좀 이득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괜찮아, 쭉 빠지세요. 괜찮아. 이거 따라와야 돼요. 어차피 얘는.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이걸 온다고? 맞아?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걸 왜 와? 이거 맞아?
본부 지시 바랍니다.
뭐해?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태워봐, 태워봐, 태워봐. 타, 타, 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그렇지. 이거 맞아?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고마워요. 기부해준 거. 이러면서 팩토리 하나 늘려주고.
듣고 있습니다.
Dragoon 기부해줘서 좀 유리해졌어요, 갑자기. 이러고 vulture drop이 아니라 원탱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two vulture drop. 이러고 뭐야, 상대가 리버, 그렇죠.
목표 위치는?
Dropship 떠날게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이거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다크야? 아니지. 와! 와, 잠깐만. 큰일났다 이거. 진짜 큰일났다. 아, 괜히 떠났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잠깐만. 이거 진짜 큰일 났는데? 일단 얘는 가서 zealot부터 잡아봐 좀. 이건 좀 길게 봐야겠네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역으로 보고드립니다.
Dropship 괜히 떠나가지고 또 역전 기회를 줬네.
좌표를 보내십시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잡았어, 잡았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기다려봐. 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많이 터졌죠? 아, 이거 부대장이 안 바뀌어! 렉 때문에 부대장이 진짜 안 바뀌어요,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회다, 기회다. 기회야, 기회야. 그렇지.
또다시 기회를 주네요, 저에게. 지금은 이제 armory 올리고 좀 업테란을 가야겠네요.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근데 지금은 레이스 하나 찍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멀티 있나 한번 확인해보고 지금 한번 나가도 될 것 같은데? 한번 나가도 될 것 같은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멀티 한번 확인해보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없네요? 이거는 살짝 한번 찔러봐도 될 것 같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을 너무 꼬라박았기 때문에 상대가 얼마나 있는데? 3개?
아군이
한번 나갈만한데? 이러고 엠베 하나 지어주고 탱크 왜 이렇게 안 와? 약간 vulture발로 마인 깔아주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이런 식으로 vulture발로
아군이
오, 마인까지 밟아주고. 이거는 약간 소모하겠다 개념이거든요.
말씀하십시오.
플러스 리버 오지 말라 이런 개념이에요. 아이고,
문제 없습니다.
이거는 한번 빼야겠네요 제가. 어!
빅데이터 완료.
아이씨.
부속 건물 완성.
공업 찍어주고 추가 병력은 본진. 달려준다고? 마인 깔면서 뭐 마인 대박 유도하는 것 같은데 Dragoon 줄여주는 게 크거든요 지금은. 이런 식으로 지금 Dragoon만 줄여줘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결과적으로는 Dragoon 다 줄였죠? 빼면 돼요. 이러고 몰멀 체크 한번 해보고 팩토리 일단 5개까지. 레이스만 안 잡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어? 이러고 팩토리 5개 늘리고 상대도 지금 자원 없거든요. 천천히. 이게 무슨 똥게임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앞마당에 터렛 하나 지어주고 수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본진도 터렛 하나 지어주고 여기다 지어 그냥. 온다고?
말씀하십시오, 사령.
그냥 이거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저.
정면 또 온다고? 에이 이거 좀 뭐야. 이거 좀 무리수 아니야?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그쵸, 좀 무리수죠? 지금 dropship 하나 뽑을게요. 왜냐면 7시에 pylon으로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뽑고 지금 리버 또 잡았기 때문에 한번 또 나갈게요. 이거는 지금 서로 가난한 상황이거든요.
살짝 찌르는 척하고 빠지고, 이거는 투탱크만 태워가지고 vulture랑 함께 견제 가볼게요.
업그레이드 완료.
이거 command 다 가지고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Dragoon 있어? 이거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가서 딱 잡아주고, 체력 없으니까 01업까지 찍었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vulture랑 함께 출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에도 터렛 하나 지어주고,
목표 위치는
이러고 업그레이드 한번 신경 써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잘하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그러면 투탱크만 가서 견제 줄게요.
듣고 있습니다.
이거는 근데 저도 알아들기 지금 본진 자원 말랐거든요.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어찌됐건 저도 어디가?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저도 본진 자원 말랐기 때문에 올인이 될 수 있어요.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자칫.
업그레이드 완료.
목표 위치는
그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two armory는 안 돼요. 돈이 없어서.
아주 잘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가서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렇죠. 내리고 포트캐논 깨봐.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수송 중입니다.
자, 컨트롤.
듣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식으로
목표 위치는
probe 다 잡아주면 돼요. 그렇죠. 공이업 찍어주고 vessel 하나 찍어주고 이런 식으로 probe 가서 잡아봐. 다 잡았죠? 오케이. 이러면 정면 들어오거든요. 정면 시즈 모드 딱 박아주고 마인 깔아주고 골리앗도 한번 뽑아주고. 막으러 올 거야? 아니면 뚫을 거야? 토스 지금 순환시대요.
지시 바랍니다.
순환시대. 본진에 터렛 한번 둘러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들어오네? 이건 때 좀 오버데스네죠? 아예 안되지. 탱크는 라군이 점사. 어? 안 되지 않나? 탱크는 라군이 점사. GG 나오죠. 이러면 다 잡으면 시즈 모드 한번 풀어주고 탱크 한번 뒤로 딱 빼주고 다시 siege mode. GG. 후. 어렵네.